음. 아, 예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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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. 아, one, two, 하나, 둘, 셋, 넷, 유. 어? 네, 안녕하세요. 레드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 구독자가 천팔백 명을 돌파하고 조회수가 사십만을 돌파하였기에 다름이 아닌 Q and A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본래라면 구독자 천 명대 하려 했지만 군대다 뭐다 했기에 시행에 옮기지 못했죠. 하지만 지금은 전역을 했기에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여튼 서론이 길어지는군요. 결론부터 말하면 Q and A를 받고 있으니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조사하여 답해드리겠습니다. 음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이상 레드였습니다.